개천에서 용난다는 말은 안타깝게도 이제 옛말이 돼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에 저소득층과 고소득층의 교육비 지출액 차이가 사 점 구 배였는데 이천십 년에는 육 점 삼 배까지 더 벌어졌습니다. 투자의 차이가 여섯 배가 넘는데 교육의 품질이 같기 바라는 것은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이대혁 기자입니다.
If you ever find yourself stuck in the middle of the sea, I'll sail the world to find you. If you ever find yourself lost in the dark and you can't see, I'll be the light
안녕하세요. 배우 이상우입니다. 제가 이번에 위제네레이션과 함께 모금 캠페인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of when we are called to help our
바로 저소득 청소년을 위한 학습비 지원 캠페인인데요. 여러분께서 후원해주신 금액은 어려운 형편에도 꿈을 향해 달리고 있는 아이들을 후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참여해주신 분들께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섯 분을 추첨해서 제 사인과 함께 여러분을 위한 따뜻한 말 한마디, 응원의 글을 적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좋은 일도 하고 특별한 추억도 만드는 이번 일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eah, yeah. If you're tossing and you're turning and you just can't fall asleep.